과자인데요.
자, 아이고 메롱하는 거예요?
과자인데요.
이게 뭐예요?
아유, 과자인데 얼굴을 누르면 커스터드 크림이 나오는 겁니다.
네. 아, 어느 나라 건데요?
디저트예요. 그러니까요. 어느 나라 건지 뭐.
이거 일본 건가요?
딤섬이라면 중국 쪽일 것 같은데.
중국이나 대만 이런 쪽.
예.
아,
저 이제 엉덩이를 찌르고 누르면
네. 아, 저거 뭐예요?
이거 좀
초콜릿입니다.
<laughs>
찜찜하네.
초콜릿.
아, 그래요?
네, 초콜릿입니다.
초콜릿? 아, 커스터드 크림, 엉덩이에선 초콜릿 소스가 나온다.
예. 아주 귀여운, 예, 홍콩의 딤섬인 것 같은데요.
아, 홍콩 지역에.
네.
아, 근데 지금 저분은 여성분인데 저걸 아무렇게나 거리낌 없이 그냥 저렇게 하네요.
저렇게 캐릭터 딤섬을 만들어서 저렇게 재미도 즐기고 맛도 보는 게 유행인 것 같습니다.
네. 아하. 네. 어쨌든 뭐 음식이라니까 저는 뭐 혐오스럽게 봤는데 음식이라니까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네.
아, 이거 희한한 음식이 좀 많네요.
그래도 저 부위가 좀 즐겁진 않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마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것 같아요.